묵은지가 너무 시고 짜고 냄새가 나서 고민이신가요? 맛나요리가 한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묵은지로 입맛 돋우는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네, 오늘은 묵은지로 세 가지 방법을 해결하는 꿀팁을 알려드린다 했잖아요. 짜거나 맛이 없거나 시거나 냄새가 나거나 할 때 오늘 이 레시피대로 하시면 정말 맛있는 묵은지 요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묵은지를 헹궈 보도록 할게요. 묵은지는 일 킬로그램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묵은지를 씻어줄 거예요. 네, 이제 묵은지를 다 헹궜는데요. 조금 짠기를 좀 빼야 되잖아요. 묵은지를 찬물에다가 담가 둘 건데요. 짠 농도에 따라서 시간을 조금 길게 짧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 십 분 정도만 담갔다 할 거고요. 좀 짜다 싶으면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하셔서 심심할 정도로 물에다 담가두면 됩니다. 저는 십 분만 둘 거예요. 네, 이제 십 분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묵은지를 헹궈 줄게요. 그럼 이제 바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기를 약간 빼주고요. 한 요 정도 되면 지금 일 킬로그램 돼요. 제가 이걸 계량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네, 요거는 다음에 다른 요리를 또 사용을 하면 되고요. 네, 요게 이제 일 킬로그램인데요. 요거를 이렇게 묵은지 꼭지를 이렇게 좀 잘라줍니다. 요거는 또 이렇게 쫑쫑 썰어서 같이 요리할 때 버리지 말고 네, 그냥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위로 다 이렇게 이제 묵은지를 찢어주세요. 좀 길다 싶으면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반씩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적당하게 먹기 좋아요. 묵은지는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유산균이 많아서 우리 장 건강을 좋게 합니다. 네, 이제 이렇게 잘라놓고 부재료들을 이제 준비를 할 건데요. 쪽파를 세 뿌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쫑쫑 썰어서 좀 썰어서 이렇게 둡니다. 청양고추를 저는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청양고추가 맵다 싶으시면 풋고추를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홍고추는 한 개를 준비를 했어요. 어슷어슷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늘을 네, 다섯 쪽을 준비를 했는데요. 마늘을 다져주시면 됩니다. 다진 마늘을 사용을 하실 때에는 한 두 큰술 정도 넣어주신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이제 마늘을 다 다졌는데요. 요거를 묵은지에다가 넣어줍니다. 된장을 네 큰술을 넣어줘요. 만약에 조금 묵은지가 또 싱겁다 싶으면 된장은 나중에 더 넣으셔도 됩니다. 여기다가 식용유를 두 큰술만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조물조물 묻혀줘요. 청주를 두 큰술을 넣어줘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넣어줘야지 맛있어요. 빈 접시에다가 다시 멸치를 내장 제거를 하고 머리를 제거했어요. 요거를 사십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요거를 전자레인지에다가 일 분만 땡 해줄게요. 네, 전자레인지에다가 일 분만 돌려주겠습니다. 네, 멸치를 다 돌려줬는데요. 멸치를 전자레인지에 돌린 거는 멸치의 잡내를 없애기 위한 것이에요. 네, 요거를 지금 묵은지에다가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같이 묵은지하고 네, 멸치를 버물버물 해주면 묵은지의 육수라든지 또는 조미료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 네, 이제 이렇게 해서 바로 이제 찜을 해줄 건데요. 또 오늘 이거를 넣어서 정말 단백질을 또 보충을 해주는데요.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이게 무엇일지 궁금하죠? 좀 이따 공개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냄비에다가 묵은지를 넣어줄게요. 네, 여기 지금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약불에다 둘 건데요. 네, 센 불에서 요거를 뒤적뒤적 한 다음에 뒤적뒤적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두 컵의 분량을 넣어줍니다. 또 멸치가 싫으신 분들은 육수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놓고 이제 여기다가 바로 이 재료를 넣어줘야 돼요. 네, 바로 이 속에 들어있는데요. 뭘까요? 네, 짜자잔. 네, 두부입니다. 네, 두부는 또 필수 아미노산이 여덟 가지가 들어있어서 우리 건강에 아주 좋지요. 네, 요거를 썰어 줄게요. 썰은 두부를 지금 묵은지 위에다가 두부를 올려주세요. 그래서 두부를 올렸다가 요거를 이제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뚜껑을 덮고 네, 폭 쪄주면 됩니다. 불은 지금 이제 센 불에서 했는데요. 끓기 시작을 하면 중불로 해서 폭 쪄주면 됩니다. 네, 지금 묵은지 찜을 센 불에서 끓기 시작했을 때에 중간불로 줄여서 지금 십이 분 정도 끓여줬는데요. 불 위에 올려놓은 지 한 십이 분 됐습니다. 네, 볼까요? 네, 아주 맛있겠죠? 네, 이 상태에서 먼저 두부만 건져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제 두부만 건져주고요. 여기 이제 묵은지에다가 지금 다른 재료, 부재료들을 준비를 해 놓았잖아요. 네, 이 부재료들을 넣어주고요. 네, 통깨를 네, 두 큰술 넣어줘요. 불은 센 불로 해줄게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들기름을 네, 세 큰술 넣어줘요. 그리고 한번 이제 뒤적뒤적 해서 내서 먹으면 맛있어요. 네, 이제 여기에서 이제 불을 끄고요. 내줄게요. 네, 묵은지 찜을 오늘 두부하고 맛나게 했는데요. 네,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맛없는 묵은지 가지고 맛나게 요리를 했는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고기가 아닌 두부를 넣어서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도록 또 건강한 먹거리로 했는데요.
어, 이 요리는 정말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먹어볼게요. 먼저 묵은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육수를 넣지 않고 또 코인 육수도 넣지 않고 멸치만 넣는데 완전 그냥 감칠맛이 폭발을 하고요. 그야말로 고기찜 한 것보다 묵은지 삼겹살찜 한 것보다 더욱 맛있어요. 묵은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빠질 수 없는 효과가 있는데요. 바로 항암작용이에요. 음. 한때 묵은지가 항암 효과가 있다고 해서 열풍이 불어서 김치가 없어서 못 팔을 정도로 열풍이 있었는데요. 김치를 많이 섭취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장 건강 좋아지지요. 또 항암 효과가 있어서 너무 또 건강하게 몸을 유지할 수가 있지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다이어트에도 최고입니다. 이렇게 먹으면 살 빠지는 거 일도 아니에요. 밥은 적게 먹고 두부 많이 먹고 이렇게 묵은지 먹어주면 또 단백질이 보충이 되기 때문에 근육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면역력 강화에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소화 기능이 개선이 되고요. 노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들기름이 또 들어가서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요? 이것도 밥 비벼 먹으면은 또 기가 막히게 맛있는데요. 아, 국물도 아주 맛있어요. 오늘 묵은지를 해결하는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렸잖아요. 맛이 없거나 짜거나 시거나 냄새 나는 거. 신맛을 가미하는 거는 저는 설탕을 넣지를 않았는데요. 설탕을 약간만 넣어주면은 신맛이 좀 많이 가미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묵은지를 맛나게 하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